스타학개론 안재용입니다. 스타학개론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오늘 스타학개론에서 소개해드릴 스타는요, 대한민국 이 종목의 역사입니다. 나아가 글로벌 스타이기도 하고요. 요즘은 리치 언니로 더 많이 불리죠. 바로 대한민국 원조 골프 여제 박세리 씨입니다. 자, 이 박세리 씨 항상 큰 집에 살고 손도 크죠. 음식을 했다면 아주 푸짐하게 장만하고 또 돈 쓰는데 주저함이 없습니다. 그래서 부자 언니, 리치 언니라 불리는데 이 박세리 씨의 삶, 그리고 공동묘지 불륜설, 이혼설 등 박세리 씨를 둘러싼 루머 역시 끊이지 않고 있거든요. 과연 이 루머들의 정체는 무엇일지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박세리는 누구인지 살펴보면은요, 어릴 적부터 체육에 재능이 있었습니다. 육상을 시작으로 스포츠에 입문했고 천구백팔십구 년 초등학교 육 학년 때 골프광이었던 아버지에 이끌려 골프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다 고등학교 삼 학년 때 프로 네 개 대회와 아마추어 세 개 대회를 휩쓸었습니다. 그리고 스무 살이 되던 천구백구십육 년 미국으로 건너가 한 해 뒤인 천구백구십칠 년 엘피지에이 투어 퀄리파잉 스쿨을 크리스티 커와 함께 공동 일 등으로 통과를 하죠. 그리고 이듬해 드디어 엘피지에이 무대에 등장을 하는데 첫 투어 참가였음에도 불구하고 그해 엘피지에이 챔피언십과 유에스 여자 오픈 등 메이저 대회 이 승을 거둡니다. 그러면서 총 그 해에만 사 승을 거둬서 신인상까지 거머쥐었고요. 한국인이 이렇게 미국 메이저 골프 대회에서 우승한 것은 박세리가 최초였습니다. 그리고 현재도 세계를 누비는 이 태극 낭자들의 롤모델이 됐는데 이런 상징성만 놓고 봤을 때는요, 향후도 박세리를 넘을 여성 골퍼는 없을 것이란 얘기가 굉장히 무게감 있게 다가옵니다. 그리고 이천십육 년을 끝으로 프로 생활을 마무리했고요. 현재는 에스비에스 골프 해설위원으로 활동을 하고 있는데 사실 그보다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리치 언니로 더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본인이 돈 쓰는 데 있어서도 flex라고 하죠. 전혀 주저함이 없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런 박세리의 모습이 얄밉다거나 거부 반응을 불러오지 않아요. 그 이유는 뭐죠? 전 국민이 박세리가 얼마나 열심히 살아왔는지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박세리 씨의 이 부과시는 인정을 하는 거죠. 그렇게 열심히 살아왔고 또 성과를 냈으면 충분히 부자로 살만하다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 박세리 씨가 이 돈을 본인보다는 가족들을 위해서 많이 쓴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최근에 한 방송사에서 공개한 집이 있습니다. 넓은 마당에 전시장에 온 듯한 이 럭셔리한 인테리어를 갖춘 사 층 집입니다. 사 층 집이에요, 여러분.
일, 이 층 집도 아니고 개인이 사는 집인데 사 층 집입니다. 중요한 건 이 집을 박세리 씨 가족을 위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 집 외에도 박세리 씨가 부모님을 위해서 준비한 선물들은 또 있습니다. 자, 어머니를 위해서 준비한 것은 다이아몬드 반지인데 오 캐럿 상당의 다이아몬드를 찾기 위해서 이 찾는 데만 무려 일 년 반이 걸렸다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구한 그 다이아몬드의 가치는 약 칠십삼만 칠천 달러, 한화로 거의 십억 돈이 된다는 거죠. 어머니만 선물을 드리면 아버지가 서운해하시죠. 그래서 아버지에게는 비슷한 구억 원 상당의 고급 시계를 선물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박세리 씨가 가족들을 위해서 집, 다이아몬드 반지, 시계에 쓴 돈만 이십칠억이 넘죠. 자, 박세리 씨는 이에 대해서 한 방송에서 얘기를 합니다. 저를 위해서 부모님이 엄청 희생하셨다. 많이 후원해 주시고 마음적으로 든든하게 기댈 수 있는 분들이다. 그래서 부모님께 해드리는 건 절대 아깝지 않다고 효심을 드러냈습니다. 박세리 씨의 이 재력 과시는요, 단순히 돈이 많아서가 아니라 쓸 곳에 쓴다. 이것 때문에 더 많은 사람들의 이런 지지를 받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궁금해지는 거, 과연 얼마나 벌었나? 얼마를 벌었기에 이렇게 쓸 수 있냐 하는 거거든요. 그럼 박세리 씨가 그동안 벌어들인 상금 말씀드리겠습니다. 박세리 씨는 이천십육 년 은퇴 전까지 엘피지에이 투어에서 총 이십오 승을 거뒀습니다. 누적 상금은 약 천이백오십팔만 달러, 한화로 현재 약 백오십억 정도 받은 것으로 알려졌죠. 생각보다는 많지 않다는 생각이 들어요. 물가 상승률을 고려하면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지금까지니까 이걸 고려해도 약 한 이백억 원 언저리 정도 되는 것 같거든요. 근데 정작 박세리 씨가 자랑하고 싶은 건 이 돈이 아닙니다. 그보다는 이천칠 년 아시아인 최초, 게다가 역대 최연소로 엘피지에이 투어 명예의 전당에 입성한 것을 더 중요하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상금보다 더 큰 건 따로 있어요. 바로 스폰서입니다. 스폰서. 골프 경기에 참여한 골프 선수 생각해보세요. 모자를 쓰죠. 옷을 입죠. 이 모든 것들이 전부 다 광고입니다. 걸어다니는 광고판이에요. 박세리 씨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기사로 난 상금만 따지면 이백억 원이 안 된다. 하지만 사실 선수는 상금보다 스폰서 계약금이 더 크다. 그런데 그건 부모님 다 드렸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여기서 재밌는 표현이 이거예요. 기사로 난 상금만 따지면 이백억 원이 안 된다. 이 얘기는 뭐예요?
기사에서 내가 번 게 누적 현금이 이백억 원이라고 하니까는 그런가 보다라고 <laughs> 생각을 한다는 얘기예요. 실제 나는 계산해보지 않았다. 얼마인지도 모르겠다. 근데 기사가 그렇다고 하니까 그런가 보네. 근데 스폰서로 받은 금액이 더 커 라고 은연중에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얘기를 하죠. 부모님 다 드렸다. 중요한 건 부모님 이거 다 쓰셨을까요? 아니죠. 또 재투자하고 재테크, 분산 투자 다 해놓으셨을 거 아니에요. 그 중에는 박세리 씨 명의로 해놓은 것도 있을 거고요. 결국 지금 눈으로 보이는 계산할 수 있는 누적 상금이 이 정도인데 스폰서십을 통해서 받았던 수많은 이 후원금들, 이 후원금들이 새끼를 치고 친 수많은 재테크를 통한 재산들은 고스란히 있다는 거죠. 자, 이런 박세리 씨, 수많은 이런 경험담, 영웅담과 더불어서 또 최고 선수이기 때문에 여러 루머 역시 따라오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겁니다. 공동묘지에서 담력 훈련을 했다. 자, 이 골프를 칠 때 보면은 저도 치긴 치는데 진짜 못 치거든요. 그런데 이 치려고 탁 있으면 손이 발발발발 떨리고 네 명 같이 있으니까 해봤자 세 명에 뭐 캐디 정도, 네 명이 뒤에서 바라보는데 그 시선이 그렇게 따갑게 느껴지거든요. 그런데 선수들 보세요. 수백 명의 갤러리가 둘러싸고 있죠. 그리고 세계적 선수들과 경쟁을 하고 있죠. 카메라가 찍고 있죠. 그 카메라에 담긴 영상을 전 세계 수십억 명이 보고 있죠. 거기서 딱 치려고 하니까 웬만한 담력으로 안 된다는 거예요. 이럴 때를 대비해서 아버지가 공동묘지에서 담력 훈련을 시켰다는 루머 굉장히 유명, 유명하죠. 사실이었을까요? 일단 박세리 씨가 공동묘지에서 목격이 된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 내용 자체는 거짓이라고 해요. 그 속내를 들여다보면은요, 와전됐다는 겁니다. 일단 박세리 씨가 연습하던 골프장 주변에 묘지는 있었대요. 공동묘지 있었습니다. 그리고 연습을 늦게까지 하고 나오면 지름길로 빠져나가야 된다. 이 지름길이 공동묘지 근처였던 거죠. 그러니까 박세리 씨를 알아본 사람들 입장에서는 그 늦은 밤 공동묘지에서 나오는, 게다가 빨리 귀가하려고 지름길로 재빨리 나오는 박세리 씨의 모습을 보였다는 거죠. 그분들이 볼 때는 아, 담력 훈련하러 왔구나 싶었던 거예요. 박세리 씨는 얘기를 합니다. 저녁에 아무도 없고 귀뚜라미 소리도 들리면 무섭긴 하다. 그러면서 연습을 했다고 얘기했는데 공동묘지에서 따로 담력 훈련을 했다는 얘기가 나왔다라고 그 당시를 회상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자, 정말로 많은 박세리 kid가 있죠. 박세리 kid. 예를 들어서 박인비 선수. 이런 사람들은 박세리 선수를 보고 골프 선수가 되겠다는 꿈을 키웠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수많은 박세리 키즈들이 실제로 공동묘지 담력 훈련을 했다는 거예요. 야, 박세리가 이렇게 해서 담력을 키웠대, 너희도 해야 돼 라고. 그래서 박세리 씨가 저 때문에 부모님들이 시켜서 공동묘지에 갔다 왔다는 후배들이 많았다라면서 뒤늦게 사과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박세리 씨 아직까지 미혼이죠. 미혼인데 박세리 씨 이혼설이 있습니다. 한번 갔다 왔다더라. 이 얘기가 꽤 있어요. 왜 그랬을까요? 박세리 씨가 이 역시 분석을 했습니다. 고 앙드레 김 선생님 쇼에 두 번 나갔는데 그때 웨딩드레스를 입었다. 이 사진 때문에 제가 결혼한 걸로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더라. 지금 생각해보면 그 장면 때문인 것 같다. 저도 본 기억이 있거든요. 사실 박세리 선수 하면은 항상 그 골프 복장 딱 트레이드 마크인데 그 와중에 박세리 씨가 웨딩드레스를 차려입은 모습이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매체를 통해서도 굉장히 많이 노출이 됐는데 많은 분들의 뇌리에 남아있는 거죠. 그게 와전되고 와전돼서 어? 박세리 결혼하지 않았었나? 지금 가족 없다던데? 아, 그럼 이혼했나 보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흘러갔다는 거예요. 그래서 박세리 씨는 현재 본인이 결혼하지 못하는 이유가 그때 그 루머 때문에 내가 결혼을 못하는 걸 수도 있다라고 너스레를 떱니다. 자, 이런 박세리 씨가 기억하는 골프 인생 최고의 순간은 언제였을까요? 이거는 골프를 좋아하는 모든 이들이 생각하는 대한민국 골프 역사 최고의 한 순간인 것 같은데, 지난 천구백구십팔 년 유에스 여자 오픈 최종 라운드 십팔 홀입니다. 맨발로 이 연못에 들어가서 공을 쳐서 우승을 하는 감격적인 순간입니다. 이때 양말까지 벗었는데 어땠죠? 발만 하얗죠. 매일 땡볕 아래서 골프를 치니까 온몸이 다 탔는데 이 양말 신고 신발 신는 그 발만 하얬던 그 발을 연못에 담그고 공을 쳤고 우승을 차지한 그 순간. 게다가 그때가 뭐였죠? 아이엠에프 시기였죠. 모두가 열패감에 젖어 있을 때입니다. 그럴 때 대한민국에서 처음으로 엘피지에이 무대를 연 박세리가 그런 모습으로 우승컵을 들어올리는 그 순간, 모두가 잊지를 못한다는 겁니다. 자, 현재 엘피지에이는요, 진짜 한국 낭자들, 한국 여성 골퍼들의 천국이라고 불릴 정도로 많은 이들이 성과를 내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볼 때 박세리 씨의 선전은 골프에 대한 인식의 전환점, 그 전까지는 귀족 스포츠, 돈 낭비다 라는 생각까지 많은 이들에게 뇌리에 박혀 있었는데 골프를 보다 대중화시키는 역할을 했다고 볼 수 있고요. 골프 산업 자체를 키우는 가장 큰 역할을 한 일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